안녕하세요. 87일째 운동 시작할게요. 오늘은 공원도 아니고 그냥 도로가예요. 차 도로가. 오늘은 좀 일부러 여기에 조금 멀리 내리면서 제가 이동하는 거리를 조금 걸어 다니는 개인 운동이에요. 86일째가 아니고 87일째 운동이네요. 헷갈렸어요. 어제가 86일째 운동이 했는데 <clears throat> 오늘은 87일째 운동 시작 걷고 있어요. 마음은 이제 겨우 이제 두 달 넘은 운동한 지가 겨우 이제 두 달, 한 3일만 더 꾸준히 운동하면 이제 3개월 되는 것 같네요. 3개월 운동하는 셈 치네요. <laughs> 그러니까 셈인 것 같네요. 마음은 좀 하루빨리 40kg 달성해서 좀 모든 변화가 됐으면 좋겠다는 상상을 갖게 돼요. 상상을 빠졌으면 하는 마음이 드는데, 근데 살이란 게 그렇게 하루 만에 빠지면은 누구나 다 다이어트 하겠죠. 하루 만에 빠질 수 있는 다이어트가 아니다 보니까 꾸준히 하는 것도 좋은데,
앞에 이렇게 바위가 있고 그 뒤에
그래서 하루 만에 그렇게 빼면은 누구나 다 빼겠죠. <laughs> 그래도 마음은 그런 욕심이 좀 생겨요. 그래서 변화한 반응도 보고 싶기도 하고 <laughs> 내 모습도 어떻게 변해 있을지 그것도 보고 싶기도 하고 <laughs> 웃기죠? 그래서 좀 이동을 하려고 하는데 걷고 있는데 아, 걸으면서 녹화하고 가고 있었는데 긴급 알림 문자가 오는 바람에 갑자기 녹화가 끝나자 불었네요. <laughs> 웃기죠? 이제 한 바퀴 걸었습니다. 여기가 한 바퀴 정류장이에요. 그래서 문제긴 한데 어찌 해야 좋을까요? <laughs> 아, 이런 거 보면 참 먹고 싶어요. 갈치조림, 생선구이. <laughs> 먹고 싶어도 돈이 없어서 저런 건 사 먹을 수가 없네요. <laughs> 에휴, 돈 있는 사람들은 좋겠다. 먹고 싶은 거 다 사 먹고, 못 먹은 것 없이 더 비싼 레스토랑, 호텔 같은 데서 사 먹고. 나는 뭐 어차피 육고기를 잘 못 먹으니까, 뭐 돼지고기, 소고기는 못 먹으니까 뭐 비싼 호텔, 레스토랑 그런 거 상관없이 그냥 간단하게 뭐 생선구이나 뭐 갈치조림, 뭐 갈치구이나 이런 거 먹을 수 있는 형편이라도 됐으면 좋겠네요. 그러면 <laughs> 좀 살만할 것 같은데 그런 것조차 먹을 수 없는 이런 신세라니. 누구는 그런 것도 막 하루 3끼씩 먹는다는데 그러면 바랄 게 없을 것 같은데 참. 아이고, 내 팔자는 왜 이리도 한심하고 처참한지. 언젠가는 나도 살아갈 수 있는 길이 있을련지 모르겠네요. <laughs> 그러고니 어버이날 카네이션, 아이고 그런 날 내가 돈이라도 많이 벌고 능력이라도 있었으면 그런 날은 부모한테 용돈도 주고 선물해 줄 텐데, 깜짝이야. 그럴 돈이 없으니까, 그럴 돈도 없고 그럴 능력도 안 되니 제가 엄마한테 해줄 수 있는 거 고작 딸랑 다이소 가서 카네이션밖에 달아줄 게 없네요. <laughs> 참 웃기죠. <clears throat> 아이고 어버이날 제가 능력이나 있고 돈이나 있고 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싶네요. 에휴, 그랬다면 이번 5월 8일 어버이날 엄마 선물도 해주고 용돈도 두둑히 드리고 그럴 텐데 <laughs> 한심하게도 못 나가, 딸 하나 있는 게 못 나가지고 부모한테 해줄 수 있는 게 고작 다이소 가서 카네이션 1,000원짜리 하나 달아주는 거밖에 못한 한심한 딸이라서 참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. 용돈도 두둑히 드릴 수 없는 못난 딸, 이런 날을 뭐하러 낳았을까 싶기도 하고, 이왕이면 좀 제대로 돼가지고 능력 있는 딸 좀 낳지. 그랬으면 용돈이나 두둑히 받고 할 텐데 <laughs> 이런 무참한 나가 쓸쓸하네요. 그래서 이번에도 제대로 취직도 안 되고 어쩌도 안 되고 그래서 결국은 부모님 용돈 두둑히 줄 수도 없는 날이 돼버렸네요. <laughs> 네. <clears throat> 이제 두 정류장 지난 것 같습니다. 두 정류장 지났군요. 아이고 뭐야, 엉덩이가 파였나? 뒤로 넘어질 뻔했네. 신호가 바뀌었습니다. 건널게요. 한 30분은 걸은 것 같네요.
핸드폰도 새거가 아니다 보니까 중고라서 싼 거 뭐 한 5, 6만 원짜리 뭐 이런 거다 보니까 배터리 수명이 오래 못 갑니다. 짧네, 짧아. <coughs> 자, 운동은 여기서 마칠게요. 또 한 코스. 아, 잠깐. 저쪽에 하나 들려야 되는데 내가 생각을 못했습니다. 생각을 못했습니다. 생각을. <coughs> 여기 온 김에 들려야 되는데 잠시만요.